엔진 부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심하게 떨고 있습니다. 그냥 휘발유 가스가 그대로 나온다고 보면 되겠죠. SM7 이 점 삼 V6 이엑스 투 엔진 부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심하게 떨고 있습니다. 씨오 일 점 영에 에이치씨 삼천육백팔십구, 그냥 휘발유 가스가 그대로 나온다고 보면 되겠죠. 씨오투 십일 점 공육 퍼센트, 사 퍼센트가 거의 부족하고요. 산소가 그냥 사 퍼센트가 많네요, 거의. 네. 따라서 한 실린더가 완전히 실화하는 것 같습니다. 공기량은 그렇게 많이 증가 안 한 걸로 봐서는, 그리고 분사량도 그다지 많이 증가하지 않는 거 봐서는 기계계통보다는 점화를 봐야 되겠죠. 엔진 부조는 해결이 됐고요. 그리고 엔진 플러싱 이후에 엔진 소음하고 진동이 현격하게 줄었습니다. 배기가스 데이터입니다. 촉매가 더 활성화가 돼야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.